김 to the 헵 to the 은.
류 to the 현 to the 주.
조 to the in to the 섭.
아,
아.
라방스 조변.
근데 우리 사무실은 야근을 막 저렇게 하나?
저렇게는 안 하고
할 때도 있긴 한데 또 사무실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집에 가서
집에 가서 하는 경우가.
아,
<laughs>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에는
네.
저희가 중앙난방이라 <laughs> 5시 한 반에 에어컨이 꺼지기 때문에 <laughs> 남아있을 수가 없고.
중앙 냉난방이라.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빨리 집에 가야 돼.
근데 대형 로펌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뭐 자문 사건도 많고 굉장히 긴박하게
맞아요.
음,
이제 회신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밤늦게까지 일하는 경우가 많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 해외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에
음,
음,
밤에 답변을 주고 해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 특히 뭐 선적, 선박 뭐 이런 사건 같은 경우는 선박이 묶여버리면 몇 시간 내로 해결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막 새벽까지 일하고 그런 경우는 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음, 네.
예. 근데 뭐 일반 송무 사무실에서는 막 그렇게까지 하는 것 같진 않고, 뭐 대형 로펌에서는 그렇게 하고, 이거 드라마 보면은 옷을 막 사무실에서 <laughs> 갈아입고,
음, 음. 어,
음,
<laughs> 예, 막 거의 뭐 집에 뭐 안 들어가는 게 일상인 것처럼 막 그렇게 되던데, 예, 꼭 변호사라고 해서 막 저렇게까지 막 일하는 것 같진 않은데.
음.
음.
난 대표라 그런가?
근데 이제 대형 펌에 간 동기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 사무실에서 라꾸라꾸에서 자고 그 제휴 피트니스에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또 출근하고 그렇게 일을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아, 그래요?
예, 예. 특히 몇 년 차까지는 이제 예, 이제
음. 몇 년 차까지는. 이제 그렇게 일하다가 이제 유학을 가는 거죠.
그렇죠. 유학을 갔다가 파트너가 되면 그렇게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초년차에.
예, 유학 가기까지 이제 그렇게 일을 하죠.
네. 예.
예.
또 요즘 가면 갈수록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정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서 대형 로펌이
맞아요.
음, 음, 음,
과거에만큼 또 선호되지 않는 면도 있는 것 같고요.
아,
제가 알기로 또 대형 로펌은 timesheet로 이제 그런 시간을 관리해서 거의 10분이나 15분 단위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 하고
음,
음.
있고 어떻게 시간을 썼는지를 써야 되는데 이런 게 어쨌든 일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스트레스고 또 대형 로펌에서는 이제 변호사들끼리 경쟁시키는 그런 문화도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음,
승진이 있어서.
timesheet로 계속 이제 비교하고 어떤 식으로 업무를 하는지 평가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정신적 스트레스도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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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사무실은 이제 맡은 사건이 이제 담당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 사건을 잘 처리하면 이제 뭐 다 야근이나 이런 것들을 강요하는 분위기는 아니고 충분히 자기 능력 안에서 업무 시간 내에 해결할 수 있도록 이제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아무래도 대형 펌에는 파트너로 될 수 있는 인원은 굉장히 제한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경쟁은 엄청 날 것 같기는 해요.
로스쿨에서도 저런 미묘한 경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음,
꽤 있죠.
학점도 그렇고 이제 교수님과 이제 좀 친분을 쌓으면 아무래도 뭐 취업이나 이런 부분에 유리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소개 같은 걸 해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로스쿨 재학하면서 이제 그 인턴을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음, 음,
거기 가서 점수를 잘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저런 신경전이 상당히 있다.
음, 아, 음.
예.
그 대형 펌에서는 인턴 나가면 그때 취업이 거의 확정된다고.
음, 음. 네, 맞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그 권모술수 권민우 변호사라는 캐릭터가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한 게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주인공인 우영우 변호사를 괴롭히는 약간 단편적으로 보면은 악역 같은 캐릭터인데 또 한편으로 굉장히 공감되는 여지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제일 현실적인 캐릭터.
네.
<laughs> 네.
그쵸, 맞아요.
<laughs> 권민우
예.
<laughs>
변호사 되게 이제 뭔가 본인도 백 없고 굉장히 열심히
음,
음,
욕심을 가지고 살아온 것 같은데 뭔가 우영우 변호사를 보면서 느끼는 약간 뭐 열등의식도 있고 뭔가 좀 억울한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이 되게 현실감 있게 느껴지면서 마냥 나쁜 캐릭터로만 그려지지 않는 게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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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영우에서는 그 이준호라는 그 직원분이 같이 참석하고 또 이제 그 우영우의 뭐 선임 변호사라고 해야 될까?
음, 맞아요.
정명석 변호사도 같이 재판에 출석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 사실 실제로 그렇게 같이 출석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직원도 막 그렇게 법원에 같이 나가는 경우가 별로 없죠. 그 이준호 그 잘생긴 <laughs> 예, 직원 같은 경우는 거의 사무 직원인 거죠?
네.
예.
이준호 같은 분은 그냥 뭐 법조계 직원 뭐 여기 없는 게 아니라 그냥 현실에 없습니다. <laughs> 제일 드라마랑 현실이 다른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다른 이유가 그런 외모가 없다 이야기인 거죠?
외모? <laughs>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아,
<laughs> 외모와 그런 성격.
아 그런 성격.
네.
예, 예, 맞아요. 예,
직원분들이 하시는 일은 이제 변호사 업무를 보조해 주시는 건데요. 상당히 다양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서류를 접수하는 것부터 해서 의뢰인과의 뭐 소통도 좀 도와주시고, 저희가 부탁드리는 뭐 증거 수집도 조금 도와주시고, 그리고 이제 외근을 나가시면 형사사건 같은 경우는 기록을 직접 가서 복사를 해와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기록 복사 같은 거, 혹은 뭐 주민센터에 가서 기본서를 발급하는 업무, 다양한 것들을 해주세요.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변호사가 직접 다 하려면 못하겠죠. <laughs> 서면을 쓰거나 재판을 나갈 시간이 굉장히 부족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보충을 해주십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정명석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제 선임 변호사라고 있는데 이제 보통 미입 변호사가 이제 신입 변호사 뭐 법정 출석 이런 거 할 때 처음에 이제 같이 가지고 이런 거는 하죠.
네.
근데 이제 사건을 같이 처리하지 않는 한 막 그렇게 팀을 이뤄가지고 같이 일하는 경우는 흔치는 않은 것 같아요. 대형 펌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 같기는 한데.
대형 펌에서는 이제 보통은 3인 체제로 같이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조정에 참석하시는 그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같이 나가죠.
네, 같이 나가죠.
대표님과 담당 변호사가 같이 나가서 조정에 참석을 합니다.
네. 이야기가 길어져서 이야기를 다 못했는데요. 못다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또 나누겠습니다.